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아사이언스 기사인데 수소연료전지 촉매를 개발했다는 기술 분야 기사입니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유성종 수소연료전지 연구센터 책임연구원 연구팀이 초미세 나노튜브 신소재를 활용해 산소 환원 반응 성능이 우수하면서도 안정성이 높은 금속 칼코게나이드 나노튜브를 합성했다고 15일 밝혔습니다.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수소연료전지의 촉매로 활용하면 효율성이 높은 만큼 고가의 백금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연구 결과는 재료과학 분야 국제학술지 Advanced Energy Materials 최신호에 게재가 되었습니다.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의 산화 환원 반응을 통해 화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반응을 촉진하기 위해 촉매가 활용되는데, 주로 산소 환원 반응을 촉진하는 촉매가 전체 연료전지의 효율 및 가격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연료전지는 백금 촉매를 주로 사용하지만 가격이 높고 반응 중 촉매가 용출되거나 응집되는 등 내구성이 약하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요 가운데 부분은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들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건너뛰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 아래쪽에 나옵니다. 저희 같은 일반인이 봤을 때 실제 성능평가에서 루테늄 칼코게나이드 나노튜브를 산소 환원 반응 촉매로 활용하면 기존에 사용된 백금 촉매보다 수소연료전지 성능이 우수했고 내구성도 10배가 높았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나노튜브 구조체의 장력이 안정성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다양한 나노구조체에 충분한 곡률이 유도되면 기존 물질의 전자구조가 달라져서 촉매의 안전성 향상을 이끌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유성종 KIST 박사는 지금까지 내구성이 약해 활용에 제한적이었던 다양한 소재를 수소연료전지를 비롯한 친환경 에너지 기술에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비싼 것보다 더 저렴한 촉매로 사용할 수 있다. 따라서 수소 연료 전지 개발에 더 속도가 붙을 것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기술 분야 기사 한 편 공유해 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자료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